이 년 동안 제일 기억에 남는 순간 한 번씩 말해볼 수 있을까요? 초단님부터.
기억에 남는 순간이 너무 많은데 저희가 처음으로 큰 무대를 선 그 겟징크스 무대는 정말 잊을 수 없습니다.
아,
저는 제일 기억에 남는 게 뭐 정말 많은 무대들이 있지만 저희 엠엠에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.
엠엠에이 무대.
저는 펜타포트가 아닐까 싶습니다.
음.
어,
아무래도 저희의 노력과 이제 그 성장을 증명해야 하는 자리였다 보니까
땀나요. 맞죠?
아,
정말 열심히 했죠, 멤버들 다들.
제가 또 다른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궁금해요. 어, 어, 어떤 얘기가 나올지.
저희 제천도 가고 보령도 가고 그리고 버스킹도 하고.
그래서요.
네.
그래서 뭐가 기억에 남는데요?
지금 생각 중, 생각 중. 그럴 때 여러분들과 같이 묵었던 숙소에서
자, 정확히 몇 월 며칠에 어떤 숙소에서 저희와 동거를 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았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수련회 같았던 그 기분이 너무 재밌었고요.
그, 그 언제요? 그래서 언제?
적어도 어디, 어디였는지만 말해줘.
어떨 때요? 그 언젠지만 말해줘요.
어딘지.
기죽지 마.